수익 많고 가격이 싼 매물입니다. 항아리 상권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원 건물로 형성이 된 참한 매물입니다. 수익이 상당히 높은 매물입니다. 기회를 할 만한 매물이고 투자가치 좋은 건물 찾으신다면 오늘 건물 눈여겨보셨으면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안동 매물입니다. 상대적 시골이니 수익이 많이 나는 매물입니다. 말이 시골이지 초등학교를 품은 신축 아파트 단지 초등학교 앞에 위치한 학원 건물이다 보니 지역 내에서도 많이 좋은 매물입니다. 이런 조건에 대도시에 있으면 수익 적고 매물 비쌀 건데 안동이라 수익 많고 가격이 싼 매물입니다. 준공을 앞둔 신축 아파트까지 있는 매물이다 보니 시골이라고 무시 마시고 재미있게 봐주시고 투자하기 좋은 매물이니 공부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물의 주소는 안동 옥동 구삼칠의 이 번지로 지도에서 확인하시는 바와 같이 아파트로 둘러싸인 항아리 상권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옥동은 안동을 대표하는 주거지역으로 최근에도 새 아파트 단지가 들어오면서 주거 여건이 계속해서 개선되고 있는 지역으로 안동 내에서도 규모가 작지 않은 동네입니다. 위파크 안동 아파트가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앞두고 한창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은 시골이다 보니 초등학교가 두 군데나 있는데 매물을 중심으로 아파트, 학교가 있다 보니 학원 건물로 형성이 된 참한 매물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들이 형성되어 있고 대형 마트와 학교도 가까이 있어 살기 좋은 주거지라는 인식이 강한 곳이 이곳입니다. 안동 내에서 인구수가 많은 곳이 옥동인데 옥동 지역의 절반 이상이 산으로 되어 있고 아파트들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는 걸 보면 안동 내 주거 밀집도가 가장 높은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건물은 바로 이 주거 밀집도 높은 지역에 아파트를 마주하고 있고 초등학교 바로 옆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건물의 준공 이천십이 년 오월입니다. 지하층 없는 육 층입니다. 대지 면적 백칠십육 점 육 평, 연면적 사백삼십삼 점 팔 평입니다. 건물 전면으로 이십이 미터 도로와 후면으로 십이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건물 후면에는 작은 언덕이 있어 주민들이 가벼운 산책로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건물 후면으로 여덟 대 가능하고 대지가 넓어 주차 공간이 넉넉히 나옵니다. 현재 일 층에는 상가 세 곳이 들어와 있습니다. 원래는 병원이 이 층에 있다가 나가면서 일 층에 있던 약국도 같이 공실이 되었습니다. 자리가 좋아 금방 새는 놓을 듯 하네요. 삼 층은 음악 미술학원 두 곳, 사 층은 영어 수학학원, 오 층은 필라테스 학원, 육 층에는 오피스텔 두 곳이 있습니다. 옥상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에는 통신사 중계기가 설치되어 있어 임대료 외 별도 수익이 발생합니다.
오늘 건물 매매금액 이십오억입니다. 공실 제하고 현재 보증금은 일억 팔천만 원 받아두셨고 한 달 월세 팔백칠십삼만 원 받고 계십니다. 일 층 공실과 이 층 병원자리, 육 층 일부 빼고 나눈 월세가 팔백칠십삼만 원이고 과거처럼 병원이나 약국이 있었다면 수익이 상당히 높은 매물입니다. 지금도 많습니다. 이쪽 아파트 상권은 이 라인이 전부고 이 라인 따라 공실 매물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은 공실이지만 언제든 새는 금방 놓아질 듯합니다. 혹시 여기서 학원이든 병원이든 장사를 하신다면 오늘처럼 일부 공실인 매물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대도시의 아파트에 둘러싸인 연면적 사백삼십삼 평의 상가가 이십오억 할 일은 없습니다. 대도시 이십오억 상가는 월세가 이만큼 많이 나오지도 않습니다. 오늘 매물은 상황에 따라 기회를 할 만한 매물이고 옥동지구는 지속적인 개발이 이루어지는 곳이고 그 중심에 있는 건물이 바로 오늘 소개드린 매물입니다. 좋은 입지고 현재도 월세 구백만 원 가까이 나오고 있으며 투자가치 좋은 건물 찾으신다면 오늘 건물 눈여겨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건물 관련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